네, 오늘은 자 시월 삼일 개천절이네요. 개천절. 자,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. 자, 오늘 아침 러닝 시작한 지, 오늘 아침 러닝 실천한 지 이십사 일차입니다. 이십사 일차. 자, 이제 준비 운동 마쳤고, 어, 비가 내렸네요. 비가. 몰랐는데. 자, 조심해서 한번 잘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하루도 화이팅! 출발합니다. 육 킬로미터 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야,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아, 시원은 뿌였네요. 자, 오늘 시월 삼일 개천절입니다. 자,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, 네, 까지 왔어요. 아, 오늘 조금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에서 삼 킬로미터 지점에 조금 속도를 약간 냈는데, 아, 그래도 이십 분 정도 만에 삼 킬로미터 뛰었네요. 자, 아침 긍정학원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. 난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롭게 하면 돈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. 사. 아침 긍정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어, 내가 원하는 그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. 다 이루어졌다. 육. 부동산, 금융, 경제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의 악보를 그릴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. 칠. 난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. 나는 소식한다. 나는 건강하다. 난 달리기를 통해서 건강한 몸을 가졌다. 팔. 내가 투자한 부동산 주식 에이치엘비 두 배가 되었다. 그리고 적립식으로 차근차근 모아서 온라인 건물주가 되었다. 육, 팔, 구. 우란섬 식당에는 평일엔 백 명, 주말에는 이백 명 방문하는 맛집이 되었다. 오늘은 명절 첫날이다. 고향들 다 잘 다녀오시고 우리 식당에도 손님들이 많이 붐비는 하루가 되었다. 자, 시. 송산통 부동산 월 두 건의 계약이 체결되었다. 자, 십일. 자, 시아호 반달섬 라구닌 테라스 일 차 안산시의 랜드마크가 되었다. 랜드마크가 많은 입주민들이 입주해서 정말 멋진 집에서 같이 즐겁게 산다. 십억이 되었다. 자, 오늘 또 명절 첫날, 자, 이렇게 비오는 날, 아, 런닝을 했네요. 자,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다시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화이팅!
자, 비 오고 있는 시화호의 풍경입니다. 자, 나는 물과 함께 이렇게 지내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장원식에는 물이 곧 행복이자 돈입니다. 자, 갈매기가 아주 멋지게 날고 있네요. 자, 이제 달려보겠습니다. 자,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비 내리는 날 달리기는 처음이네요. 아, 자, 뭔가 상쾌한 느낌? 아, 그런 게 있어요. 아, 이제 거의 피니시 지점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아, 자, 비 내리는 아침 일곱 시 좀 넘어서 이 풍경이네요. 야, 어떻게 이런 영상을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? 달리기가 아니면. 자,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화이팅! 다 왔다. 아, 네. 오늘 어, 비가 조금 내리더만 이제 좀 많이 내리네요. 자, 우중 러닝을 했습니다. 우중 러닝. 자, 오늘 사십 분 정도 달렸고, 자, 키로수로 원래 똑같은 거리인데 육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삼성 앱에서는 오 점 칠 킬로미터로 나오네요. 달린 거리 똑같은데 희한하네. 자, 오늘은 개천절, 자, 아침 러닝 이십사 일차입니다. 자, 우리 여기 힐스테이트 비 안 맞는 요 밑에 일 층 쉬는 데에서 오늘 마무리 영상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, 자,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명절 조심해서 잘 다녀오시고요. 자, 오늘 또 장원식 러닝, 자, 육 점 이 킬로미터 미션 완료. 아침 긍정학원 또 완료.